맑은 피부결을 위한 나만의 모닝 루틴은 침대 위 스트레칭 후 캐모마일과 함께 시작됩니다. 치유, 진정, 치료 효과를 가진 캐모마일, 따뜻한 차와 함께 빌라쥬 팩토리를 발라줄 건데요. 히알루론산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 하이드로 부스트 라인의 시트팩을 먼저 사용해줍니다. 아침에 일어난 직후 그리고 자기 전에 따뜻한 캐모마일 차와 함께 빌라쥬 팩토리 하이드로 부스트 라인을 발라주면 겨울바람을 잔뜩 맞아 건조해진 피부도 촉촉한 피부가 됩니다. 특히 빌라쥬 팩토리 하이드로 부스트 라인에 들어있는 캐모마일 추출물 성분 덕분에 균형 잡힌 피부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이드로 부스트 토너. 오랜 시간 보습이 유지됩니다. 두 번째로는 가벼운 마무리감의 모든 타입용 젤크림. 세 번째는 소량으로도 생기를 불어넣어주는 하이드로 부스트 세럼. 마지막으로는 화사하고 밝은 눈가를 위한 꾸덕한 질감의 아이크림. 촉촉하고 가벼운 빌라쥬 팩토리의 하이드로 부스트 라인과 함께라면 매서운 겨울바람도 촉촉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메마르고 건조한 내 피부 컨디션을 위한 단 하나의 솔루션. 빌라쥬 팩토리.